여러분 이거 봐. 싹 폈어. 싹 펴졌어. 이렇게 됐어요. 이게 지금 다, 이게 다 치웠어. 다 치웠거든요. 자, 이렇게 됐습니다. 그리고 지금 짐들을 이 가운데를 벼놔야 되거든. 가운데를 이렇게 벼놔야 돼가지고 여기 이렇게 해놓고, 어, 여기 이쪽에, 여기 요, 요쪽에 책상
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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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
여기다가 일단 해놨어요.
죄송합니다.
뭐야? 어? 뭐야?
죄송합니다.
안녕하세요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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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, 어떡해. 왜 커피 먹으려고 했는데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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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, 잠깐만, 이거 정말. 자, 여러분, 어, 사실, 자, 여러분들한테 밝히는 진실.
이제 케인은 없어.